엘에스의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 실적을 살펴보겠습니다. 엘에스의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 매출액은 오조 팔천오백구십억, 영업이익은 천육백구십일억, 순이익은 이천육백삼십육억을 달성하였으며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일 퍼센트 증가하였고 영업이익은 이십팔 퍼센트 증가하였으나 순이익은 사십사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엘에스는 과거 사 개년 분기 평균 매출액이 삼조 오천억 원대였던 회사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는 과거 사 개년 분기 평균 매출액 대비 육십칠 퍼센트 증가한 오조 팔천오백구십억을 달성하였으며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부터 실적이 개선되기 시작하여 현재는 본격 성장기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사 분기 매출액은 오조 팔천오백구십억, 영업이익은 천오백구십일억으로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증가하여 기업의 외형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연간 매출액은 이십사조 사천팔백칠억으로 작년 매출액 대비 사십 퍼센트 증가하였고 영업이익 구천십칠억은 전년도 영업이익 대비 육십일 퍼센트 증가하였으나 순이익 오천칠백오억은 전년도 순이익 대비 삼십삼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현재 시총은 삼조 삼천억 원대로 이천이십삼 년도 영업이익 구천십칠억은 시총의 이십육 점 오 퍼센트 수준이고 순이익 오천칠백오억은 시총의 십육 점 팔 퍼센트 수준이며 기업가치는 이천이십삼 년도 실적 기준 피이알 여섯 배로 시장 대비 저평가 상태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초 현재 주가는 십만 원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부터 실적이 개선되기 시작하여 이천이십이 년 오월 중순 주가는 오만 오천 원대에서 십오만 원대까지 상승하였다가 현재는 십만 이천육백 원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 실적 기준으로 질적 성장 지표인 영업이익률은 삼 퍼센트, 순이익률은 사 퍼센트로 과거 평균 대비 높은 수준입니다. 엘에스의 양적 성장 지표인 매출액, 영업이익, 순이익 증가율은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부터 개선되기 시작하여 현재는 본격 성장기가 지속되고 있으며 질적 성장 지표인 영업이익률과 순이익률은 과거 평균 대비 높은 수준이며 기업가치는 이천이십삼 년도 실적 기준 피이알 여섯 배로 시장 대비 저평가 상태입니다. 안정성 지표인 부채 비율은 이천이십삼 년도 십이월 말 기준 백칠십팔 퍼센트로 시장 평균 대비 높은 수준입니다.